Pay해야 돼? 놀이동산 옆에 있는 코트에 왔습니다. 비가 오네. 도착했는데 주차 자리가 진짜 개떡 같아서 저 뒤로 돌아 돌아왔어. 아, 비가 온다. 뭔가 긴장돼. 나 법원 온 거 처음이야.
응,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수 있지.
뭐 세 시간 반, 세 시간 반 했어.
결국 집을 나가기로 얘기가 됐고.
지금 일단 집은 사 주 뒤에 나가기로. 아, 그러니까 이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이제 저희가 신청했으니까 들어와서 너네 이거 얘기해봐. 우리가 설명 다 하고 property manager 얘기 한번 들어보고 집주인 얘기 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누구 있냐면 판, 그 저지해 주시는 판사 역할을 하시는 분이 계시고 옆에 타이핑 같은 거 하시는 분이 계시고 저희는 통역사를 신청해서 통역사분이 계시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앉아요.
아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쪽 앉고 이제 앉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희는 한국인 통역사를 신청을 해가지고 편하게 우리의 말을 더 잘 전달할 수 있게 했는데 이상하게 걔는 왜 통역사를 안 했지? 영어를 못하는데?
걔가 말했잖아. 처음부터 자기는 뭔 일인지도 모르고 왔다고.
어, 아니 그것도 웃겨. 왜냐면 우리랑 부동산 중개인이랑 집주인 세 명 다 왔는데 모두 다 아는데 자기만 모르는 게 말이 돼?
음,
팁을 주셨는데 며칠에 몇 시에 무슨 일이 나타났고 이렇게 막 누가 했고 이래서 저렇게 됐고 이렇게 탁탁탁탁 얘기를 하거든요.
누가 했고 뭐 이런.
Property manager는 나는
나는 잘 모르는데 집주인이 다 했다고 하고.
어, 집주인 다 했어. Property manager는 계속 하는 말이 내가 잘못한 건 있어. 근데 나 그때 금요일이고 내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한테 신경 쓸 수 없었어.
말이 돼 그게.
우리는 우리 주말은 집주인 차례가 됐어. 집주인이 갑자기 그
삼 년 전 일을 꺼냈지. 자기
대박인 게 정신병이 있는 사람이었어.
약간 정신병이 있는 사람이었다.
삼 년 전에 폴리스에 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폴, 우리가 폴리스랑 관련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사람 뭔가 일이 있었는데 스랑 한테 우리가 사주를 받아서 이 집에 왔고 이 집에서 했던 일들이 전부 다 이상한 일이었다.
어. 이사 오고 나서부터 한 달마다 우리가 이상한 짓을 했다. 얘가 뭔데 자기한테 나를 음해하는 거다.
자기의 모든 걸 음해하려는 그
뭐 판사는 막 이 미친놈 뭐야? 막 이런 표정 했잖아.
통역, 통역하시는 분도
통 <laughs>
이런 표정. 집주인은 계속 횡설수설했어. 계속 얘네가 얘네는 경찰 관련된 사람이고 옆 이 레터를 써준 옆집 사람도 경찰 관련된 사람이고 이 사람들이 모두 자신을 공격하기 위해서 그걸 했다.
어, 그치. 그렇지. 나보고 막 저 레이디가 제일 이상하다고. 제일 경찰이랑 그 연관돼 있는 애다.
나기에 대한 모든 영상을 찍어서 그 경찰들한테 보내주고 있다.
보냈다.
얘 운반책 같은 거다.
운반책이다.
어.
그러면서 이게 바로 뉴질랜드 경찰의 부패다.
부패다. 어.
아니 그래서 아니 home 씨씨티비 당연히 있는 거 아니냐고. 그 당연히 얘네가 사는 property니까 당연히 찍을 수 있지. 쟤는 쟤를 protect 해야지. 그랬더니 아, actually that's my property, not that, not theirs.
그건 모르겠고. 예. 응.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너 법을 알아? 그랬더니 뭐가? 아니 너 법을 아냐고. 무슨 법? I don't care. I don't care.
<laughs> 아니, 거기다가 자기가 무단으로 온 거는 property manager가 부재중이라서 그랬다.
어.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얘기를 하냐? 그럼 그, 그 회사에 얘기를 해야지.
<laughs> 어.
우리 연락처도 없어서 그랬고 얘네도 우리 나한테 얘기를 하지 않았다 이랬는데 우리가 계약할 때 집주인 연락처까지는 받진 않지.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를 우리가 우리가 막았다. 우리가 일부러 막 뭘 넣어가지고 막았다.
음, 옆집에 있는 그 땅 밑에 있는 파이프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거를 어떻게 막았다.
우리가 파서 어
십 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일은 아니 없었는데 얘네가 온 지 몇 개월 뒤에 처음으로 이런 일이 생겼다.
우리가 했다.
그러니까 얘네들가 됐다.
아니 그 웃긴 게 그 파이프가 삼십오 년인가 됐댔나?
아니 팔, 오십팔 년 됐다 했어.
오십팔 년 됐댔나?
<laughs>
우리가 happy했대요. 자기가 올 때마다 우리가 happy했는데 왜 그게 문제가 되니? 그래서
당일날 바로 항의 메시지까지 보냈는데 얘네가 happy했는데 왜 이제 와서 이런 소리 해?
응. 어.
이러고 있어.
그래서 판사가 얘네들이 당일에 그 날에 complain letter까지 보내고 너한테 이거 하지 말라고까지 말했는데 네가 그냥 왔지 않냐. 그랬더니 우리는 막 행복해가지고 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쟤네들이 경찰 사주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다.
음. 약간 조현병 증상 같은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판사가 걔한테 너 얘기 듣고 싶지 않아라까지 했어. 너 그냥 거기까지 말하고 판결 내릴게. Compensation 얘기할 때도 자기가 다 해서 주겠다. 근데 그때 집주인이 그랬잖아. Compensation 어
이 오면은 나는 그거를 경찰 내부 무슨 조직에 신청하겠다.
신청해라.
어.
그러면서 우리 진짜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완전 완전 멘붕. 근데 이걸 해보면서 팁이 하나 있어. 증거는 다 print out 해서 가라.
프린트 하는 게 좋다. 어.
우리는 당연히 submit 했으니까 거기서 막 그렇게 티비로 막 보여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그거는 judge한 사람만 보고
음. 음. 그리고 이런 거 갈 때는 증거를 그 상대한테도 그 증거를 보내줘야 된다.
보내줘야 된다.
예.
우리가 물어봤을 때는 안 보내도 된다고 했었는데, 그치?
어, 처음에 전화를 해보니까 안 보내도 된다고 했는데 보내야 된, 보내는 게 좋다.
어. 했는데 보내야 된다. 어. 그리고 처음에 제가 막 걔가 막 괴롭히고 막 이랬었다 했을 때 그때는 그냥 적기만 했지.
음.
그냥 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했는데
근데 집주인이 이상하다는 거 알고부터 이제 모든 게, 그러니까 집주인이 자살골 넣은 거야, 모든 걸.
집주인 진짜 이상했어.
어, 집주인 뭐
그리고 나는 너무 궁금한 게 왜 저지해주는 사람이랑 왜 싸워?
몰라.
나는 그 너무 신기하더라. 막 싸우더라.
지금은 이십육 년 일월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승소를 했습니다. 근데 집주인이랑 부동산 매니저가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고 재심을 걸었어요. 그래서 재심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심리를 진행을 했고요. 저는 한국에 있어가지고 참여는 못하고 결과만 메일로 받아봤어요. 근데 집주인이 저희가 왜 경찰이라고 생각하는지 하는 이유가 미쳤어요. 그리고 이 사건이 수개월에 걸쳐서 일어났는데 십 분짜리 영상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tribunal을 신청을 바로 한 건 아니고 처음엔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갔는데 부동산 매니저가 어, 나는 법정에서 말해도 상관이 없어. 법정에서 얘기하고 싶어 라고 하길래 저희도 참다 참다가 넣게 되었던 거고 남의 똥이 넘치는 집에서 한 달 넘게 살았었습니다. 뭐 하여튼 집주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면요. 이번에 재심 신청을 할 때 부동산 중개인이랑 집주인이 따로따로 하나씩 재심을 신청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게 서로 다르거든요. 부동산 중개인은 이 모든 일들이 집주인이 단독적으로 벌인 일이라서 자기네들은 어, 상관이 없다. 그리고 중간에 우리는 계약을 파기하고 갔으니까 아무 책임이 없다. 공익을 위해서 우리의 이름을 비공개해달라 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제가 느끼기로는 매니저한테 너무 힘들다, 집주인이 이렇게 이렇, 이러쿵 이러쿵 한다라고 말을 했을 때 매니저가 항상 답이 없거나 집주인이 뭐가 문제가 있냐, 전부 다 니네들이 문제다라는 식으로 말을, 해, 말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모든 일들은 다 집주인의 문제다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는 중이고, 심지어 저희가 tribunal을 신청하고 나서 바로 연락이 와서는 자기가 미안하다라고 하면서 자기도 잘못한 게 있으니까 법원이 내린 결정에 따르겠다라고 했었는데 공판 일주일 전에 tribunal 측에다가 메일을 보내면서 자기를 빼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너가 사과를 해주면 너 이름을 빼주겠다라고 했더니 음, 아니야, 그냥 법원에서 얘기하자라고 말을 해서 저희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기회를 줬는데 자기가 기회를 날려버리고서는 지금 와서 전부 다 집주인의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좀 어이가 없긴 해요. 그리고 법원에서는 이걸 어떻게 봤냐면 부동산 중개인은 부동산법을 알고 있어야 되고 집주인이 언제든 세입자 집에 가서 무단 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너가 승인하면 안 됐다. 부동산법에 위반되는 심각한 일임에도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라고 이 사건을 봤어요. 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부분의 일은 부동산의 관리하에 있을 때 벌어졌기 때문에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고 봐서 부동산 중개인의 재심을 기각했습니다. 더 어이없는 거는 부동산 중개인보다 집주인의 주장이에요. 집주인이 주장하는 거는 이 사건은 뉴질랜드 경찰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건이다. 세입자랑 부동산 그리고 이 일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 수리공 같은 사람들 모두가 자신을 음해하기 위해서 경찰의 사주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신이 무단 방문을 했지만 자신의 방문에 세입자들이 행복했다. 근데 갑자기 자신을 음해하려고 이거를 문제를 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웃긴 것은 자신이 땅을 파고 노력한 인건비랑 수리비, 정신적 피해 보상을 세입자들이 배상해야 된다면서 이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처음에 집주인이 자, 집에 잔디를 깎아주러 집에 왔을 때 제가 분다버거 진저비어를 주면서 고-, 만나서 반갑다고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이 자신을 음주운전하게 만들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모두들 아시지만 분다버그 진저비어에는 알코올이 없어요. 그래서 판사도 분다버그 진저비어에는 알코올이 없는 걸 너 혹시 모르냐라고 했더니 막, 아, 당연히 알지! 처음에는 알코올이 없지! 근데 점점 알코올이 생기지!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날 또 잔디를 깎으러 왔을 때 여자 세입자, 그러니까 제가 오후 두 시인데 샤워를 했다. 하, 오후 두 시에 샤워를 하는 거는 정상적이지 않고 이거는 나를 유혹해서 범죄를 빠뜨리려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제 집에서 샤워도 못합니까? 그리고 오후 두 시든 네 시든 여섯 시든 내가 샤워하고 싶을 때 샤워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잔디를 깎으러 왔을 때 내가 씻는 소리를 들었고 그건 나, 내가 본인을 유혹해서 범죄 빠뜨리려고 한 일이다 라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까지 파이프가 망가진 적이 없는데 세입자들이 우리 집에 오고 나서 파이프가 망가졌다고 해요. 뉴질랜드 집은 오래된 집이 많아요. 그, 그 파이프도 되게 오래됐었기 때문에 수, 어, 수리, 수리공도 이거는 오래돼서 노후화돼서 파이프가 붕괴된 것이다. 그래서 파이프를 바꿔야 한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저희가 의도적으로 이 사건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파이프는 저희 집 밑에 있는 파이프가 아니고요. 옆집에 있는 파이프입니다. 그 파이프를 저희가 어떻게 해가지고 막았대요. 배관공이 일부러 작업을 지연시켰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수리공이 견적을 냈을 때 집주인이 돈을 내기 싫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나는 이걸 낼 수 없다 이러면서 공식 등록된 수리공이 아니라 세금도 안 내도 되는 사람을 이용해서 나는 그럼 더 싸게 고치겠다 이러면서 집주인들 사이에서도 싸움이 좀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입자들이 자기가 방문해서 수리하는 동안에 티비를 보고 있었고 그거는 행복하다는 증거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집주인의 말투랑 행동 자체가 되게 공격적이고 횡설수설하면서 하는 말이라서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느꼈었어요. 근데 이 내용들은 이미 공판할 때 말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새로운 증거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그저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걸었던 재심이라서 이 재심은 법원에서 기각되게 되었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 또 메일이 하나 왔거든요? 항소하겠다고? 오빠 얘 또 이래. 미쳤나봐.